김유정 사후에 나온 첫 소설집이 동백꽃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선생님 들고 계시는 이 책인 것 같은데 여기 보니까 같은 제목의 소설책들이 여러 권이 있습니다. 이 책은 어떤 책인가요?
네, 김유정 작가는 29살에 요절을 했는데 그 생전에 발표된 작품을 모아서 책으로 내지 못했습니다.
네. 아,
그 죽은 지 1년 후인 1938년 12월에 산문사라는 출판사가 조선문인 전집 10권을 만드는데 그 10권 중 7번째로 김유정의 소설 동백꽃이라는 제목으로 전집의 7번째 책으로 이게 나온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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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 작품은 여기에 실린 29편의 소설은 나중에 이제 김유정 작고 후에 많은 출판사에서 이제 동백꽃이라는 같은 이름으로 나왔죠.
네. 네. 아, 네.
이게 제일 먼저 나온 김유정의 소설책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아, 네. 이것뿐만 아니라 여기에 지금 문학촌에 소장되어 있는 책들은 당연히 희귀본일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네네.
그 소장 가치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우리 이 동백꽃은 지금 우리나라에 지금 두 권밖에 남아있지 않는 아주 귀한 지금 책이거든요.
네. 아, 네.
그리고 그 다음에 57년에 나온 동백꽃이라든가 뭐 많은 동백꽃이 이제 이런 제목으로 그동안에 발표되지 않았던 작품들을 갖다 모아서 실은 것들이 나오는데, 좀 책 표지가 김유정의 동백꽃이 노란 동백꽃인데 책을 읽어보지 않은 출판사가 만들어서 좀 빨간 동백꽃을 그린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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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저것도 우리가 김유정 알리기 교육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아, 네.
네.